위에서 수영화를 좀 안전한 느낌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직접 카메라를 보고 있는 확대해서 눈에 수영하면서 같이 감상하는 듯한 아주 낭만적인 느낌이 드는 작품. 고개를 또 이 절벽을 그린 겁니다. 모네 역시 한 가지 작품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리는 걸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이 애틀랜타 작품도 연작입니다. 19세기 때 튜브 물감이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. 여전히 우리가 지금까지도 쓰고 있잖아요. 그래서 딱 12색, 24색 딱 그거 하나 들고 나가서 이젤 앞에서 이 그림들을 그리게 될 수가 있는 거죠. 이때 당시에 이런 더 다양하고 예쁜 색상들이 나왔기 때문에 인상주의 화가들이 조금 더 다채롭게 색상을 쓸 수가 있게 됐다는 게 이 특징이기도 하고요. 바로 왼쪽에 보시면 차일드 하삼이라고 책을 읽고 있는 아주 예쁜 여인이 또 보입니다. 보통 인상주의 화가 하면은 프랑스, 파리의 화가들 많이 떠올리실 텐데 미국의 화가예요. 인상주의가 점차 발전되고 영향을 미치면서 미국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는 대표적인 증거가 되는 작품이고요. 이 작품의 주인공 폴 시니악은요, 점묘법이라는 단어보다는 분할주의라는 말을 쓰는 걸 조금 더 좋아했습니다. 분할주의, 조금 더 뭔가 있어 보이죠? 근데 어렵게 느껴집니다. 말 그대로 색을 분할했다라는 거예요.